하나님께서 낮추시면 낮아지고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만고의 진리죠. 그래서 성도는 사람 바라보고 자리에 연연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낮은 곳에 계십니다. 그곳에서 말씀하시고 그곳에서 소낙비를 부어주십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그랬고 다윗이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난 것이죠. 로고스이신 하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말씀하시지만 이 광야 한가운데 설 때에 비로소 들리는 것입니다. 어쩌면 광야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게 하시는 겸손의 훈련장인 것 같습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온몸으로 받는 시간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주님께서 겸손의 진리를 깨우쳐 주십니다. 안식일 논쟁하며 집요하게 예수님을 쫓아다니며 꼬투리 잡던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마치 콘크리트 바닥처럼 굳어져 버린 그들의 심령에 참된 겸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죠. 주님은 당시 랍비들과 다르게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이론에 멈추지 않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삶으로 보여주셨죠. 성도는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가는 제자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예수님처럼 살 수 없다는 것이죠. 포기해라. 아닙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제자의 삶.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식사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 상석 쟁탈전이 났습니다. 주목받는 자리에 앉겠다는 것이죠. 하나같이 주인공 가까이에 앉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8절 중반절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마라. 그러다가 잔치를 배설한 주인으로부터 끝자리로 가게 된다는 경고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운동선수라도 자신이 활동하고 있는 프로팀에서 강등당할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감독과 팬들의 신임을 얻지 못하면 언제 하차할 줄 모르죠. 기대를 저버리면 냉엄한 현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란 필드에 뛰고 있는 하늘나라의 대표 선수인 성도는 늘 청한 자의 의중을 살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죠. 세상 기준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람의 시선, 세상의 눈을 피할 수는 있어도 전지전능하신 그 심판주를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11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높이십니다. 만사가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 신앙의 깊이가 깊을수록 겸손한 것이죠. 겸손이 의식화되면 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인 것입니다. 성경의 법칙입니다. 이삭을 보십시오. 겸손과 온유함의 아이콘이죠. 자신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한날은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 이삭과 그 가족의 터전에 들어와 으름장을 놓으며 떠나라는 것이죠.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이삭과 그의 가족들은 떠나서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우물을 다시 팠습니다. 얼마 후 그랄 목자들이 찾아와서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이삭과 그의 가족들은 조용히 그곳을 떠나 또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밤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6장 24절 하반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삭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물을 다시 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찾아와 다시는 침범치하지 않겠다라는 하친을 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평안과 형통함의 은혜를 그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마음의 태도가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십니다. 인간적 수단과 방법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하늘이 둘 쪽이 나도 사용하십니다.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굴곡진 인생을 살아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쓰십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그가 형들 앞에 버림받고 물없는 구덩이에 빠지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까지 들어가게 되죠. 그의 인생은 아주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잠잠히 겸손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에 장차 최고의 실력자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올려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붙잡은 손은 어떤 경우라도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보장해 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때에 그 겸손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세상적 겸손과 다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통과한 사람, 바로 하나님의 권속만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겸손은 온전한 겸손이 아닙니다. 부분적 겸손이죠. 오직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겸손인 것입니다. 둘째로 끊임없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순종의 걸음을 통해서 체득되는 것이죠. 내 안에 겸손을 이룬 삶은 끊임없이 높아지려는 그 마귀의 유혹을 미치는 그러한 내 안에 거룩한 운동인 것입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삶인 것이죠. 그 주님을 쫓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훈련인 것입니다. 기도 없이는 안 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 앞에 또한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겸손은 믿음 안에 주님의 발자취를 부지런히 쫓아가는 삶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섬김의 본을 보이시기 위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이 하는 일이죠. 종들 중에서도 가장 어린 종들이 합니다. 스승이신 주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 허리를 굽히셨죠. 남을 위해 허리를 굽히는 것 쉽지 않습니다. 먼저 손을 내미는 것 쉽지 않은 일이죠. 내 안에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그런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이 아니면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허리를 굽히셔서 겸손으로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너희들도 그렇게 행하라는 것이죠.
성도는 주님의 겸손의 모습을 본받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겸손으로 그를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파된 곳에 성도의 섬김과 겸손의 흔적이 남기 마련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 세상에 나는 바다를 향해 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의 겸손은 높아지려고 하는 세상의 그릇된 가치관을 뒤엎는 것이죠. 성도는 세상에 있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마음에 빼앗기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늘 소망을 두고 천국 시민권자로 믿음으로 주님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인 것이죠. 겉모습으로 겸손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의 마음 안에서 흘러나오는 것이죠. 제자의 삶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해한다면, 주님을 쫓아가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피상적으로만 우리가 겸손의 흉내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중심 가운데 흘러나오는 그 주님의 뜻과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변화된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참된 겸손은 존재적으로 자신을 낮추는 삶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나이가 들수록 소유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존재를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아담 안에 자신을 드러내고 높아지려는 이기심을 꺾어버리고 왕 되신 주님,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존귀한 인생을 쫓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올바로 맺어가는 삶의 지혜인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어딜 가나 환영받습니다. 피스메이커죠. 믿음의 공동체 안에 그곳을 더욱 빛나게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곳이 교회 밖 모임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향기의 편지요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사람이죠. 반면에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던 그룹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 주님과 끊임없이 논쟁했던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들의 공통점은 자신을 드러내고 또한 자신 가운데 온전한 그러한 교만한 마음으로 똘똘 뭉쳤던 사람입니다. 잠언 기자는 선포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한 마음은 결국 자신을 패망으로 인도하는 앞잡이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좋아했습니다. 창기들과 세리들, 당시 비난받던 이들과 비교하여 자신의 의를 드러냈던 것이죠. 교만한 마음으로 그들은 세상을 향해 조롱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엄히 경계하셨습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상대방과 비교하여 조금이라도 선한 것이 있다면 그걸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교만한 마음을 꺾어야 하는 것이죠. 교만은 그 신앙의 힘을 빼는 것입니다. 성도는 신앙적으로 탄력을 받아 믿음으로 뻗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지 못하도록 막는 영적 블랙홀과 같은 것입니다. 블랙홀은 주변의 엄청난 밀도와 중력으로 주변의 다른 모든 천체들을 끌어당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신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돌덩이처럼 굳어진 마음으로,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러한 은혜의 사각지대가 없는지 늘 십자가의 은혜로 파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베드로는 이 믿음의 형제들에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반면에 교만한 사람은 대적하십니다. 성도가 겸손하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이죠. 사람이 제일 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성도라 말할 수 없겠죠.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신앙인이 아니겠습니까? 성도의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불쑥불쑥 높아지려는 그 마음을 십자가 아래 감추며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도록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겸손한 성도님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예수님께서 당시 소외된 이웃들을 향하여 잔치를 베풀라고 하십니다. 이 본문 13절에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낮은 곳에 계시죠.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소외당한 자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셨습니다. 사람들이 멀리했던 병자들과 가난한 사람들, 소외 계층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셨죠. 세상은 그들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손을 잡아주며 겸손으로 그들을 섬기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겸손과 그 섬김은 오늘 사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소외당한 이웃들이 있다면 분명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들의 손을 잡아줘야 할 대상인 것이죠. 겸손으로 그를 섬깁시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5장 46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우리 안에 편협한 사랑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는 그러한 수준의 사랑을 뛰어넘으라는 것이죠. 바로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그 주님을 쫓아가는 제자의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은 결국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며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이죠. 일반 은총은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일반적 은총입니다. 햇빛과 바람과 물, 자연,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은혜죠. 악인이든 선인이든 모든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 은총은 믿음의 영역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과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 은혜 위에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일반 은총을 뛰어넘는 특별한 은혜의 영역 속에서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의 은혜를 비추는 발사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의 결정체는 영혼 구원이라는 전도로 반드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새생명 전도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 복음을 모르는 지인들, 나의 VIP, 베스트, 나의 태신자들이죠. 지난 주일 1차 태신자 작정을 했습니다. 아직 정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돌아오는 주일 2차 태신자 전도 작정을 반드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직 복음의 사각지대에 헤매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 길이요 진리요 그 생명 되신 그 주님을 제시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지상 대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그 완전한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예수 믿고 죄 용서받고 천국 소망 품도록 저와 여러분이 행복의 이정표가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한번 고백합시다. 행복의 이정표가 됩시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행복의 이정표가 됩시다. 저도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이것은 구체적인 영혼 사랑이죠. 마음을 전하는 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가벼운 문자나 전화, 그리고 작은 선물, 마음에 담은 손편지, 좋은 방법들이 있죠. 차도 마시고 또 어느 정도 관계가 되면 식사도 함께 나누는 이 교제 속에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진심은 통합니다. 영원 사랑의 실천자가 됩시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영원 사랑의 결론을 내십니다. 본문 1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게 갚음을 받겠습니다 하시더라. 우리 주변에 갚을 길 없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갚을 길 없는 그 이웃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것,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그 영광스러운 믿는 자들의 부활을 경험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는 것이죠. 천군 천사를 수종을 받으며 백보좌 심판 자리에서 우리에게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부지런히 흘려 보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복의 통로가 됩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낮은 곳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또한 낮게 하시면 반드시 낮아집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면 반드시 높아지는 것이죠. 겸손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온몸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광야학교로 입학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죠.
성도는 교만하면 실패합니다. 반대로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 우리 자신을 감추며 하나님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늘 소외된 이웃에게 시선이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복음을 나누는 복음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됩시다. 겸손과 자비로 주님의 참된 제자의 삶을 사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길 축원드립니다.